올해 블랙 프라이데이와 사이버 먼데이 매출이 팬데믹 이전 수준을 넘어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소비자들은 오프라인 쇼핑보다는 온라인 쇼핑에 집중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라스베이거스에서 사십 대 한인 남성이 여성을 납치 감금해 고문하고 성폭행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사람들이 느끼는 신변 안전에 대한 불안감이 삼십 년 만에 최고조에 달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임대료 상승과 주요 식자재 가격 인상으로 음식값이 크게 오른 가운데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음식을 제공하는 타운 내 식당들이 소비자들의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버몬트 대학 인근에서 팔레스타인 대학 세 명에게 총을 쏜 사십 대 백인 남성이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인종 혐오 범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하고 있습니다.
한미은행이 꿈을 미래로 이어갑니다. 꿈을 도전으로, 도전을 기회로, 기회를 미래로. 당신에겐 언제나 한미은행이 있습니다. Bank on your dreams. 한미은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연중 최대 할인폭이 제공되는 블랙프라이데이와 사이버먼데이 매출이 팬데믹 이전 수준을 넘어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소비자들은 오프라인 쇼핑보다는 온라인 쇼핑에 집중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보도에 이우수 기자입니다.
최대 육십 퍼센트의 할인을 약속하는 배너를 내걸은 나이키 매장 앞은 새벽부터 손님들로 가득합니다. 아침 일곱 시에 문을 여는 이른바 doorbuster 상품을 선점하기 위함인데 예전과는 사뭇 다른 양상을 보였습니다. 물건 구입보다 분위기를 즐기러 나온 사람들이 더 많았던 겁니다.
People always say like, oh, why don't you just do like online shopping? But I still find fun in going out and hanging out with my friends and stuff and just being out here, you know? It's, it's early in the morning, but you only live once, so.
대표적인 전자제품 할인점인 베스트바이 매장 역시 크게 붐비지 않았습니다. 온라인으로 상품을 구매한 뒤 집에서 배송을 기다리는 방법을 택한 사람들이 더 많았기 때문입니다.
I have been Black Friday shopping before. Uh, it was pre-COVID though, and the lines were so much crazy. All the shopping was so much crazy. This is, I was actually shocked for being Black Friday that there were so few people here today.
매장을 찾은 손님들은 예년보다 줄었지만 매출은 오히려 늘었습니다. 마스터카드 집계에 따르면 올해 블랙프라이데이 쇼핑 매출은 예년에 비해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매장에서 이뤄진 매출은 일 점 일 퍼센트 증가하는 데 그쳤지만 온라인 매출은 팔 점 오 퍼센트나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어도비 집계에 따르면 온라인 매출은 총 구십팔억 달러, 원화로 십이조 팔천억 원의 소비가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사이버먼데이 쇼핑까지 매출은 백이십억 달러, 원화로 십오조 육천억 원을 넘어서면서 오 점 사 퍼센트의 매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온라인 매출이 급격히 늘어난 것은 인플레이션의 영향이라는 분석입니다. 가구당 소비 가능한 금액이 제한되어 있고 소매점들은 이를 먼저 선점하기 위해 일찌감치 할인 경쟁력을 키웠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당일 매장을 찾지 않더라도 더 먼저 물건을 선점할 수 있기 때문에 전자상거래 쪽으로 소비자들의 지출이 집중된 겁니다. 전미 소매연맹은 십일월과 십이월 연말 쇼핑 시즌 지난해보다 최대 사 퍼센트대의 매출 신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한 소비자들의 소비는 전자상거래로 집중될 거라는 예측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우수입니다.
한편 추수감사절 연휴는 물론 연말 쇼핑 시즌, 온라인 가짜 상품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한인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어서 케이비티비 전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방이민세관단속국은 최근 블랙 프라이데이와 사이버 먼데이를 맞아 미국과 외국에 기반을 두고 미국 내 소비자들에게 가짜 물품을 판매해온 온라인 쇼핑 사이트들에 대한 대대적인 단속을 벌이고 있습니다. 당국에 따르면 이들 사이트들이 판매해온 물건들은 전자기기, 보석, 디비디, 명품 의류까지 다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쇼핑 시즌에 대부분의 사이트들이 큰 폭의 할인을 한다는 점을 악용해 가짜 상품을 진짜 상품을 할인하는 것처럼 속여 판매한 뒤 일정 시점이 되면 사이트를 폐쇄하고 도주하는 수법을 쓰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물품 거래 사이트를 통해 거래를 시도하다 물건은 보내지 않고 돈만 받아 챙기거나 짝퉁을 진품으로 중고를 새 것인 것처럼 속여 판 뒤 잠적하는 사례도 많았습니다. 피해자들은 웹사이트 운영자들에게 사기 행각을 신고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사기꾼들은 여러 개의 아이디를 만들어 놓고 상습적으로 사기 행각을 벌이기 때문에 손해본 금액을 찾기는 거의 불가능하다는 게 수사 당국의 설명입니다. 또 온라인 쇼핑이 사기 가운데 가장 많은 것은 스팸 이메일과 관련된 것입니다. 이 수법은 우선 물건을 오십 퍼센트 가격에 판다는 메일을 보내고 링크를 클릭하면 웹사이트가 나오고 크레딧 카드 번호와 개인정보를 써냈으나 약속한 날짜가 지나도 주문한 물건을 오지 않고 크레딧 카드로 지불한 액수는 물론 카드 정보가 새어나가 결제하지도 않은 카드비가 청구됩니다. 최근 연방거래위원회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올해 유월까지 소셜미디어를 통한 사기로 총 이십칠억 달러에 이르는 피해가 발생했으며 이는 다른 어떤 피해자 접촉 방식보다 많은 피해액을 낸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온라인 쇼핑 사기 중에는 상품이 배송되지 않은 경우가 가장 흔했습니다. 당국은 온라인 사기 피해 예방을 위해 쇼핑객들은 유명 온라인 매장 주소의 끝만 바꿔 현혹하는 사이트인지 확인하고 인터넷 주소 맨 앞에 보안된 사이트를 뜻하는 에이치티티피에스 혹은 에스에이치티티피가 붙어 있는지 확인해야 하며 debit card보다는 사기 보호 장치 및 한도가 명시된 크레딧 카드를 주로 사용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사십 대 한인 남성이 여성을 납치, 감금해 흉기로 폭행하는 등 고문하고 성폭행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라스베이거스 경찰국은 지난 십육 일 마흔두 살 한인 에드워드 영수 김 씨의 아파트에 감금됐던 피해 여성이 탈출하면서 이 같은 범행이 세상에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탈출한 피해 여성은 손과 발, 가슴에 중상을 입어 피범벅이 된 채 인근 주민들에게 발견됐습니다. 피해 여성은 출동한 소방대원들에 의해 응급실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는데 검진 결과 피해 여성은 양쪽 무릎뼈와 팔뚝, 코뼈 등이 골절되는 심각한 부상을 입었고 의료진은 머리카락이 불에 타고 골절상 외에도 흉기에 찔린 상처가 일곱 군데 발견돼 고문의 흔적이 의심된다고 밝혔습니다. 피해 여성의 경찰 진술에 따르면 김 씨는 이틀간 여성을 결박한 후 수차례 폭행하고 머리카락에 불을 지르는 등 고문을 가했습니다. 또 성폭행한 정황도 파악됐는데 경찰은 김 씨가 이 과정을 피해 여성의 동의 없이 스마트폰으로 녹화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김 씨를 체포하고 범행에 사용된 물건과 영상 등을 확보했다고 밝혔는데 김 씨가 자신의 집에서 일어난 일을 인정하면서도 장난이었다, 기억이 안 난다 등 횡설수설하게 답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김 씨가 일 급 방화 혐의로 체포영장이 발부된 상태로 현재 수감돼 십이월 오일 법정에 출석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사람들이 느끼는 신변 안전에 대한 불안감이 약 삼십 년 만에 최고 수위를 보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여론조사기관 갤럽은 성인 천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사십 퍼센트가 범죄 피해를 우려해 밤에 집 근처 산책 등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사십삼 퍼센트를 기록했던 천구백구십삼 년 이후 처음으로 사십 퍼센트대를 기록한 것으로 이천이십일 년 삼십칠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것입니다. 갤럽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시작된 지난 이천이십 년에는 이십구 퍼센트에서 삼 년 만에 빠르게 증가한 것으로 성별로는 여성이 오십삼 퍼센트, 남성은 이십육 퍼센트가 두려움을 느끼는 것으로 조사됐고 소득별로는 저소득층 가구일수록 높게 나타났습니다.
갤럽은 이번 설문조사에서 육십삼 퍼센트가 범죄 문제가 사회적으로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고 여기고 있어 치안 불안을 우려하는 여론은 과거 육십 퍼센트에 달한 적이 있으나 육십삼 퍼센트까지 오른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주민들은 경찰이 순찰을 늘리고 있다고는 하지만 치안 불안이 계속되고 있어 범죄 예방 교육이나 우범지대의 카메라 설치 등 새로운 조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 임대료 상승과 주요 식자재 가격 인상으로 음식값이 크게 올랐죠. 평일 점심 또는 가족들과 저녁 외식 한번 하기가 부담스러울 정도인데요. 그럼에도 여전히 저렴한 가격에 음식을 제공하는 식당들이 타운 곳곳에 있습니다. 엘에이 한인타운 내 이른바 착한 식당들을 윤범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가와 아드모어길에 위치한 한 식당. 짜장면 한 그릇이 사 달러 구십구 센트입니다. 보통 한 마리에 삼십 달러가 넘는 치킨도 이곳에서는 십구 달러 구십구 센트에 팔고 있습니다.
워낙 또 짜장면 좋아하다 보니까 집에서 나가 만들어서 먹어요. 근데 집에서 만들어 먹을 이유가 없어. 와서 먹으면. 사고 그러면은 가서 뭐 장 봐서 뭐 하고 이러려면은 사고 그러면 뭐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업주는 개업 초기 가게를 홍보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가격을 내렸지만 점차 많은 손님들이 찾게 되고 또 다른 음식도 시키는 것을 보면서 생각을 바꿨습니다.
저희가 이제 브랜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처음 하는 거라 좀 알, 이름을 알려야겠다라는 생각도 했고요. 그리고 좀 많은 분들이 오셔서 좀 싸게 드실 수 있으면 좋지 않나. 이렇게 그게 더 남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팔가와 카탈리나에 위치한 이 식당도 설렁탕과 시금치 된장국을 팔 달러 구십구 센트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른 식당들의 가격과 비교하면 거의 절반 가까이 싼 가격입니다. 삼가와 옥스퍼드의 또 다른 식당은 최근 각각 십육 달러와 십 달러에 판매하던 돼지국밥과 해장국 가격을 세금까지 포함해 칠 달러로 크게 내렸습니다. 음식값을 올린 이후 한동안 뜸했던 점심 장사는 다시 바빠졌고 매출 역시 오히려 늘어나고 있습니다.
글쎄 뭐 이런 가격이면은 뭐 비싸다 비싸다고 하는 사람이 별로 없을 거예요.
나는 이 집 사장님이 참 저게 철학이 있는 사람인 것 같아. 이 비싼데 너도 너도 막 올리는 건 좋은데 올리면서 양 줄이고
팬데믹 이후 임대료 상승과 식자재 가격 인상으로 대부분의 식당들이 줄줄이 가격을 올리는 상황. 세금과 팁을 포함해 점심 한 끼에 이십 달러가 넘는 요즘, 이른바 착한 식당을 찾는 손님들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가격도 고맙고 또 맛있게 해주시니까 고맙고.
감사하죠. 엄청 감사하죠. 계속 많이 생겼으면 좋죠.
뭐 데코레이션 돈 많이 들여서 이렇게 하고 그러지 말고 차라리 그냥 먹는 사람한테 좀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가격.
업주들도 좋고 소비자도 자주 가서 좋을 수 있는 그런 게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KBS 뉴스 윤범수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관련 소식입니다. 양측이 가자 지구의 교전 중단을 이틀 연장하는 데 합의했다고 카타르가 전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우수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합의를 중재해온 카타르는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일시 교전 중단을 연장하기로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연장 기간은 이틀, 오는 삼십 일 오전까지입니다. 하마스 측도 합의에 도달했다며 조건은 이전과 같다고 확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하마스는 인질 스무 명을 석방하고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 수감자를 역시 순차적으로 석방하게 됩니다. 유엔 사무총장은 가자 지구 내 인도적 지원을 늘릴 기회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고 미국은 환영 의사를 밝혔습니다.
We would, of course, hope to see the pause extended further, and that will depend upon Hamas continuing to release hostages.
교전 중단 나흘째에도 열한 명이 석방되면서 나흘 동안 풀려난 이스라엘 인질은 오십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맞교환 방식에 따라 팔레스타인 수감자 서른세 명이 석방 명단에 올라 모두 백오십 명이 석방됐습니다. 인질들의 사연도 하나둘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국적자 중 처음으로 교전 중단 사흘째에 풀려난 네 살 에비게일은 엄마 아빠 모두 하마스의 기습으로 잃었지만 이 같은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홉 살과 열한 살, 열일곱 살의 아이들과 엄마가 함께 돌아온 가족들도 있는 반면 팔십 대 여성은 풀려나긴 했지만 위독한 상황으로 알려졌습니다.
לאימא שלי לא הגיע לחזור ככה. אימא שלי הוזנחה מבחינה רפואית בצורה קשה.
이런 가운데 이스라엘이 추적 중인 하마스 지도자 야히야 신와르가 땅굴에 갇혀있던 인질들 앞에 등장해 히브리어로 두려워할 필요 없다고 말했다고 이스라엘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두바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우수경입니다.
팔레스타인 대학생 세 명에게 총을 쏜 용의자가 붙잡혔는데 경찰은 체포된 사십 대 백인 남성의 범행을 인종 혐오 범죄로 보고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병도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미국 버몬트주 버몬트대 인근에서 추수감사절 연휴를 맞아 친척집에 가던 팔레스타인 출신 대학생 세 명이 총을 맞았습니다. 두 명은 생명에 지장이 없지만 한 명은 위중한 상태입니다. 경찰은 사건 하루 만에 총격 현장 인근에 살던 사십 대 백인 제임스 이튼을 용의자로 체포했습니다.
Mister Eaton has now been arraigned and charged with triple attempted murder, charges that carry the potential for life sentences.
피해자들은 총격 당시 팔레스타인 전통 체크무늬 스카프를 두른 채 아랍어로 대화를 나누던 중이었습니다. 수사당국은 이를 바탕으로 팔레스타인 사람을 향한 증오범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백악관도 깊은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The President and the First Lady were horrified to learn about the three college students of Palestinian descent, two of whom are American citizens who were shot Saturday in Burlington, Vermont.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전쟁이 시작된 뒤 미국에선 증오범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달 십오일에는 칠십 대 집주인이 세입자인 팔레스타인계 여섯 살 소년을 흉기로 살해했습니다. 또 이스라엘을 지지하는 포스터를 붙인 학생이 대학 도서관 앞에서 폭행을 당하는 사건도 일어났습니다.
Captured that man spin shouting obscenities at a twenty-four-year-old Friedman with assault related to the war.
케이비에스 뉴스 이병도입니다.
뉴욕 공립도서관 건물이 친팔레스타인 시위대들에 의해 심각하게 훼손됐습니다. 보수 작업을 위해 약 칠만 오천 달러가 들어갈 것으로 추산됩니다. 케이비티비 정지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 전역에서 유대인이 가장 많이 거주하고 있는 뉴욕주에서는 친팔레스타인과 친이스라엘 지지자 간의 갈등과 시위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위로 인해 뉴욕 공립도서관 건물이 심각하게 훼손되며 보수정화에 약 칠만 오천 달러의 자금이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친팔레스타인 시위대가 이스라엘을 규탄하는 시위를 이어가며 수백 명의 팔레스타인 지지자들이 팔레스타인 국기를 흔들며 어린이를 구하라, 미국은 이스라엘에 대한 지원을 중단하라고 소리쳤고 이 과정에서 시위대는 뉴욕 공립도서관 외벽에 녹색과 빨간색 스프레이 칠을 했을 뿐 아니라 손자국을 가득 묻히고 스프레이로 자유 가자, 자유 팔레스타인이라는 낙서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계단 및 분수대, 그리고 미국 국기 깃대를 훼손하고 유리창에 낙서를 하거나 깨부수는 등 심각한 손실을 입혔습니다. 이들은 지난 목요일 메이시스 퍼레이드 도중 이 같은 파괴적인 훼손 행위를 일으킨 것으로 파악되며 이를 청소하는 데는 약 육만에서 칠만 오천 달러가 들어갈 것으로 추산됩니다. 뉴욕 공립도서관은 최근 세 차례의 팔레스타인 시위 동안 여러 번의 기물 파손의 표적이 되어왔으며 추수감사절 당일에 가장 심각한 훼손을 입은 것으로 파악됩니다. 뉴욕시경은 이번 공립도서관 훼손 사건과 관련해 체포된 사람은 아직까지 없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정지원입니다.
멕시코산 캔털루프 멜론을 먹고 두 명이 사망하는 등 식중독 환자가 속출해 당국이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최근 시중에 유통된 캔털루프 멜론 일부에서 식품 매개 박테리아인 살모넬라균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멜론을 먹고 두 명이 사망했고 발병 증세를 보이는 환자는 삼십이 개 주에서 총 구십구 명으로 이 가운데 병원에 입원한 사례는 사십오 건으로 파악됐습니다. 씨디씨는 해당 과일 유통업체가 전국적인 리콜을 시행 중이라며 브랜드 목록을 공개했습니다. 이 멜론에는 말리치타 또는 루디라고 쓰인 스티커가 붙어 있으며 작은 글씨로 멕시코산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유통업체는 반야드, 알디, 프레시니스 개런티드, 레이스트랙 등입니다. 당국은 해당 멜론을 구입한 소비자는 즉시 버리거나 반품하고 이 과일에 닿을 수 있는 물건이나 접촉면을 뜨거운 비눗물이나 식기세척기를 이용해 씻어내라고 당부했습니다.
구일구 군사합의 파기를 선언한 북한이 군사합의에 따라 파괴했던 비무장지대 내 최전방 감시초소 복원 조치에 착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최혜림 기자가 전합니다.
하얀 목재 시설물 주변을 북한군 여러 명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며칠 뒤엔 시설물에 얼룩무늬 도색까지 마쳤습니다. 군 당국이 지난 이십사일부터 동부전선 지역에서 감시 장비로 촬영해 공개한 사진입니다. 북한이 구일구 군사합의 이후 철거했던 비무장지대 내 최전방 감시초소 지피에 병력을 투입해 감시소를 복원한 겁니다. 경계 근무를 위해 만든 참호 뒤쪽으로는 무반동 기관총 등 중화기를 들고 이동하는 북한군의 모습이 보입니다. 또 북한군이 야간에 경계 근무를 서는 모습도 열상 장비로 확인됐습니다. 북한은 이천십팔 년 남북 군사합의의 지피 상호 철수 조치에 따라 지피 열 곳을 완전 파괴하고 한 곳은 원형은 보존하되 병력과 장비는 철수했습니다. 그동안 병력 활동은 있어왔지만 이번처럼 감시소를 다시 만들거나 화기를 옮긴 적은 없었습니다. 군 당국은 북한이 파괴하거나 철수한 열한 개 지피 모두에서 유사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며 기존 시설물을 복원하고 지피 주변에 진지도 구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북한은 평소 한 개소에 두 문 정도 열어뒀던 남쪽 방향 해안포를 추가 개방했습니다. 개방 규모는 두 자릿수 수준으로 장소와 개방 문수 모두 크게 늘어난 것으로 군 당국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KBS News 최혜림입니다.
부산시가 세계 스마트 도시 평가에서 서울보다 앞선 한국 일 위로 세계 탑 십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영국 런던의 글로벌 컨설팅 기관인 지엔이 발표한 글로벌 스마트 센터 지수에서 부산이 세계 칠십칠 개 주요 도시 가운데 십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스마트 지수는 디지털 중심 스마트 도시 경쟁력을 나타내는 지수로 여섯 개 분야 백삼십오 개 관련 지표를 바탕으로 순위를 매겨 매년 두 차례 발표합니다. 부산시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육십이 위로 처음 순위에 진입한 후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 올해 두 번이나 서울을 앞서면서 한국에서 가장 스마트한 도시로 이름을 올렸고 아시아에서는 싱가포르와 홍콩에 이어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세계 금융 중심지인 영국 런던과 미국 뉴욕이 각각 일, 이 위를 차지했고 샌프란시스코 육 위, 서울 이십구 위, 도쿄 삼십 위, 베이징 삼십육 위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재외동포청이 내년 한인단체 사업 지원 접수에 돌입했습니다. 희망자들은 온라인을 통해 접수해야 합니다. 재외동포청이 다음 달 팔 일까지 이천이십사 년도 한인단체 주요 사업 지원 접수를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지원금은 총 사업 비용의 절반인 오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신청은 한인사회 교류 증진과 권익 신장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비영리단체, 공공외교나 경제조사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기관, 한글학교 운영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가능합니다.
신청 안내와 접수는 온라인 코리아넷에서 할 수 있습니다. 재외동포청은 사업 지원 기대 효과와 효율성, 과거 사업 성실도 등을 고려해 지원 여부를 가릴 것이라고 전했으며 결과는 내년 이월 중 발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미은행이 꿈을 미래로 이어갑니다. 꿈을 도전으로, 도전을 기회로, 기회를 미래로. 당신에겐 언제나 한미은행이 있습니다. Bank on Your Dreams. 한미은행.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